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5월 28일 MLB 메이저리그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티모어 대 보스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4연승 가도를 달린 볼티모어는 콜 어빈이 선발 복귀전을 가진다. 23일 세인트루이스 원정에서 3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어빈은 역시 불펜 적성이 아니라는 걸 새삼스레 느끼게 해준 바 있다. 4월 11일 보스턴 원정에서 5이닝 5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낮 경기에서 2승 1패로 강하다는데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크로셰와 소로카 두 좌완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4점을 올린 볼티모어의 타선은 원정에서 살아난 타격감을 홈으로 가져오느냐가 관건이다. 잠잠했던 콜튼 카우저가 홈런을 터뜨린 건 팀 사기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2이닝 동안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계속 세섭 쪽이 문제다. 뒷심을 앞세워 연패 탈출에 성공한 보스턴은 쿠퍼 크리스웰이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22일 템파베이 원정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크리스웰은 홈 템파베이전 부진을 극복했다는 게 다행스럽다. 최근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조금 더 좋은데 낮 경기 등판 시 15이닝 9실점이라는 점은 이번 경기 최대의 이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마이어스와 페게로 상대로 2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보스턴의 타선은 홈 경기 타격은 여전히 좋지 않은 편이다. 원정에선 다른 모습을 보여준다는데 승부를 걸어야 한다. 3이닝을 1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승리조 두세 명만 믿고 가야 한다. 홈 경기의 어빈은 원정보다는 좋은 투수다. 낮 경기라는 점도 이용할 수 있다. 크리스웰 역시 원정 경기 투구가 더 좋은 타입이지만 낮 경기에서 유독 흔들리는 경우가 많다. 이동 후 낮 경기라는 점에서 양팀 모두 타격이 좋길 기대하는 건 조금 무리인데 이런 경기는 역시 홈팀이 조금 더 유리한 편이다. 그리고 볼티모어의 후반 타격은 보스턴보다 나은 편이다. 이번 경기 볼티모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미네소타 대 캔자스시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투타의 부진으로 연승이 끊긴 미네소타는 조 라이언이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22일 워싱턴 원정에서 7이닝 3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라이언은 작년의 투구 스타일로 돌아가면서 다시금 페이스가 올라오는 중이다. 3월 31일 캔자스시티 원정에서 5이닝 3안타 1실점 호투를 해냈는데 최근 홈에서 투구 내용이 아쉽다. 그리고 낮 경기에서 3패로 부진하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일단 기대치는 QS가 될 전망이다. 전날 경기에서 텍사스의 차륜전에 막히면서 단 2점에 그친 미네소타의 타선은 장타가 나오지 않을 때의 득점력 문제가 다시금 터져버렸다. 5타수 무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보너스다. 로페즈 강판 이후 4이닝을 2안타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제 역할은 충실히 해냈다.
타선의 부진이 연승 종료로 이어진 캔자스시티는 알렉 마쉬가 시즌 5승에 도전한다. 22일 디트로이트와 홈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마쉬는 5월 들어서 투구 내용이 조금 아쉬운 편이다. 작년 미네소타 원정에서 5이닝 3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금년 낮 경기에서 1승 1패, 피안타율이 0.3점대라는 치명적인 문제가 존재한다. 전날 경기에서 타즈 브래들리의 투구에 막히면서 바비 위트 주니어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캔자스시티의 타선은 좋은 타격감이 급격하게 떨어져 버린 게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다. 2사 후 득점권 찬스 6번을 모두 살리지 못한 건 반성해야 하는 부분이다. 불 끌어 나왔다가 불만 지펴버린 존 슈라이버는 주자가 있을 때 등판시키면 안 될 것 같다. 양팀 모두 전날 경기에서 아쉬운 패배를 당했다. 이번 경기의 승패에 따라 시리즈의 방향이 정해질 듯하다. 전날 브래들리에게 고전한 캔자스시티의 타선이라면 라이언 상대로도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 마시는 낮 경기 약점이 확실한 투수고 캔자스시티는 템파베이에서 경기 후 바로 미네소타로 넘어온 여파를 버티기 힘들 것이다. 이번 경기 미네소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시카고 화이트삭스 대 토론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5연패로 이어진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닉 나스트리니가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한다. 메이저 복귀전이었던 23일 토론토 원정에서 3이닝 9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나스트리니는 아직까지는 메이저리그 레벨이 아니라는 걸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 중이다. 일단 홈이라는 점은 강점이기 때문에 5이닝을 잘 버틸 수 있느냐가 중요 포인트가 될 전망이다. 전날 경기에서 카일 브래디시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혀있다가 8회 말 터진 데니 맨딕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화이트삭스의 타선은 낮 경기의 타격감 문제가 제대로 터져버렸다. 이번 경기 역시 반등이 쉽지 않아 보인다. 소로카가 혼자 3이닝을 처리해준 건 어찌됐든 불펜 운용에 도움이 될 것이다. 투수진 붕괴로 3연패를 당한 토론토는 크리스 베시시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23일 화이트삭스와 홈 경기에서 7이닝 5안타 무실점의 쾌투로 승리를 거둔 조금씩 좋을 때의 투구 감각을 되찾아가는 모습이다. 화이트삭스와는 5일 만에 리턴 매치인데 낮 경기에 더 강한 투수이기 때문에 호조의 페이스를 충분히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디트로이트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3발 포함 11점을 올린 토론토의 타선은 타선이 전체적으로 감각을 끌어올렸다는 게 소득이다.
특히 8회 초 5득점을 몰아치면서 역전까지 갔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 5이닝 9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셋업과 마무리가 모두 2실점 이상으로 침몰한 여파를 벗어나야 한다. 화이트삭스의 타선은 전날 카일 브래디시에게 7이닝 노히트 노런을 당했다. 베싯 상대로 반등을 기대하기엔 쉽지 않아 보인다. 전날 토론토가 패배를 당하긴 했지만 타선은 폭발했고 나스트리니로 이 타격을 막는 건 무리다. 전력에서 앞선 토론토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이번 경기 토론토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콜로라도 대 클리블랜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위닝 시리즈를 만들어낸 콜로라도는 오스틴 감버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23일 오클랜드 원정에서 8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마무리가 승리를 날려버렸던 감버는 5월 한 달간 4전 1승 0점 대방어율이라는 엄청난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특히 홈에서 6이닝 2실점급 투구를 계속 해내고 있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 기대케 하는 대목이다. 전날 경기에서 레인저 수아레즈를 공략하면서 라이언 맥마운의 2점 홈런 포함 5점을 올린 콜로라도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호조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특히 상위 타선의 파괴력은 돋보이는 부분이다. 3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기복이 너무 심하다. 타선의 힘을 앞세워 9연승 가도를 달린 클리블랜드는 제비온 커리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메이저 복귀전이었던 22일 메츠와 홈경기에서 4이닝 7안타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커리는 일단 5이닝은 버틸 수 있는 투수로서의 모습은 유지 중이다. 그러나 플라이볼 투수라는 점이 아무래도 이번 원정에서 약점으로 작용할 소지가 있는 편이다. 전날 경기에서 덴머스와 심버를 공략하면서 5점을 올린 클리블랜드의 타선은 최근 타격감이 조금 떨어졌음을 부인할 수 없다. 그래도 좌완 투수 공략도는 여전히 좋은 편이다. 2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0.2이닝 2실점으로 경기를 흔들어버린 셋 헨지스를 셋업으로 쓰면 안 될 것 같다. 선발 대결에선 확실하게 콜로라도가 우위를 보여주는 경기다. 문제는 후반의 선발 대결을 본다면 한 점차 대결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번 경기에서 클리블랜드는 주력 승리조를 쓸 수 없고 이 점이 결국 마지막에 경기의 승패를 가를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콜로라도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이번 경기 콜로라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뉴욕 메츠 대 LA 다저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9회 만에 기적을 만들어내면서 연패 탈출에 성공한 뉴욕 메츠는 타일러 맥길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부상 복귀전이었던 21일 클리블랜드 원정에서 5이닝 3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맥길은 역시 원정에서 약한 투수임을 새삼스레 증명한 바 있다.
작년 다저스 원정에서 5이닝 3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원래 홈에서 강한 투수인지라 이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로건 웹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9회 말 타일러 로저스를 공략하면서 4점을 올린 메츠의 타선은 홈시리즈 최종전 징크스를 지켜가는데 성공했다. 다만 이 공격력이 이어지느냐는 두고 봐야 한다. 4이닝을 1실점으로 막아낸 에드리언 하우저는 역시 홈에서 강한 특징은 이어가는 듯하다. 타선의 부진이 5연패로 이어진 LA 다저스는 개빈 스톤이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22일 애리조나와 홈 경기에서 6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스톤은 4경기 연속 호투의 페이스가 깨진 게 매우 아쉽다. 4월 21일 메츠와 홈 경기에서 3이닝 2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낮 경기 방어율이 5점대라는 점이 이번 경기의 최대 변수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신시내티의 차륜전에 막히면서 단 한 점을 올리는데 그친 다저스의 타선은 우완 투수 공략이 전혀 되지 않고 있는 중이다. 5안타는 둘째치고 8타수 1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개선의 여지가 보이지 않는 중이다. 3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추격조의 투구만이 위안일 것이다. 최근 다저스는 우완 투수 상대로 극도의 부진을 겪고 있는 중이다. 게다가 이동 후유증도 무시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반면 메츠는 전날 경기에서 극적인 역전승으로 사기가 올라와 있고 홈이라는 이점도 있다. 스톤의 투구는 한번 흔들리면 다음 경기까지 영향이 갈 수 있는 상황이고 다저스는 불펜 쪽 문제도 있다. 이번 경기 뉴욕 메츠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신시내티 대 세인트루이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투수진의 호투로 시리즈 sweep에 성공한 신시내티는 닉 로돌로가 부상에서 복귀전을 가진다. 12일 샌프란시스코 원정에서 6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뒤 부상자 명단에 올랐던 로돌로는 딱 15일을 채우고 복귀하는 상황이다. 금년 홈경기 투구와 낮 경기임을 고려한다면 일단 기대치는 QS가 될 전망이다. 전날 경기에서 야마모토 요시노부를 공략하면서 4점을 올린 신시내티의 타선은 2아웃 이후 모든 득점이 나온 것처럼 홈에서 집중력을 유지하고 있다는 게 다행스럽다. 특히 주말 시리즈에서 홈런 없이 이기는 법이 나왔다는 게 최대의 호재가 될 듯하다. 마르티네즈 강판 이후 3이닝을 1실점으로 버틴 카슨 스파이어스는 마당쇠가 무엇인지 확실히 증명 중이다. 투수진의 호투로 5연승에 성공한 세인트루이스는 랜스 린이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22일 볼티모어와 홈경기에서 6이닝 2안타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린은 역시 그레이와 평행 이론을 같이 하는 투수임을 보여준 바 있다. 낮 경기에서 방어율이 4점대로 좋지 않은데 원정 투구가 조금 더 낫다는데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아사드 상대로 터진 골드슈미트의 2점 홈런 2발이 득점의 전부였던 세인트루이스의 타선은 비로 인해 페이스가 떨어진 게 큰 문제다. 게다가 휴식도 충분치 않은 편이다. 또다시 실점을 허용하면서 블론 위기까지 간 라이언 헤슬리는 패스트볼의 구위가 깃털이 되어버린 것 같다. 전날 자정 가까이 경기를 하고 이동하자마자 낮 경기를 치른다. 이번 경기에서 세인트루이스의 선수들은 절대로 정상 컨디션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다. 게다가 좌완 강속구 공략도 쉽지 않은 편이기도 하다.
물론 신시내티의 타선이 린을 공략하는 건 쉽지 않겠지만 전날 야마모토를 공략해내기도 했고 최근 홈경기 타격이 좋아지고 있다는 건 분명한 강점이 될 수 있다. 이번 경기 신시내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